갑니다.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갑니다! 제발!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오딘 방송 진짜 기가 막힌 어마어마한 방송입니다. 자, 오늘 방송 무슨 방송을 하냐면요. 최근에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화도전을 오트라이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마침 오딘에서 아바타 탈 것 영웅 등급 이상 합성 시도를 한번 한 사람은 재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쿠폰으로 어 이제 무과금 사탕이라는 어 제 열혈팬 사탕이 친구의 본계정, 부계정 둘 다 신화트라이 한번 누르고요. 그리고 제 계정 신화트라이 누릅니다. 여기 보이시죠? 사용시 영웅 신화 등급 아바타 합성을 재도전할 수 있는 쿠폰. 진짜 오늘은 꼭 뜨기를 바라면서 제발! 자, 첫 번째 캐릭 무과금 사탕 캐릭입니다. 전투력 오만 오천이고요. 근데 요 캐릭은 아마 쿠폰을 썼을 거야. 얘가 지금 신화 풀장판 하려고 하는 거라. 자, 전설 십구 장판이고요. 한 장판 생기면 이십 장판에 신화 한 개만 더 뽑으면 사 장판입니다. 탈 것은 신화 풀장판, 전설 십 장판, 영웅 이십육 장판입니다. 와. 근데 소신발언 하자면 나도 뭐 최근에 구강 도전을 했는데 얘가 구강 도전을 안 한다는 건 좀. 오늘 여러분 사탕이 캐릭 두 캐릭이랑 네 캐릭 하지만 내가 안 뜨고 사탕이가 떠도 저는 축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떠라.
카게마 다시 한번 공식 경고한다. 신화 십삼 트 했는데 안 뜬다. 이월 과금 잠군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 사탕이 캐릭 한번 가볼게요. 정말 잘 뜨길 바랍니다.
이번 것까지 다 날라가면 거의 삼억 오천 무과금이다. 제발.
가자! 자, 갑니다. 이제 무과금 사탕 캐릭 신화도전합니다. 갑니다! 야! 떴다! 사탕아 축하해! 원킬컷!
풀장판! 와! 와, 내 거 안 뜨겠다. 씨, 좆됐다. 와, 풀장판. 자, 이제 사탕이 부캐릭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것까지 뜨면 레전드입니다. 내가 남 거는 항상 잘 된다니까. 내 거만 안 돼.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오늘 라이즈 느낌 좋은데? 가자.
진짜 지리네.
갑니다! 아, 아직 아니구나. 지금! 이야! 사탕이 신화 이연킬! 아, 신화 아닌가? 아, 아니구나. 아, 아, 전설이구나. 아, 이걸 봐야 되는구나. 하... 괜찮아. 신화 하나 나왔으니까 개이득이다, 사탕아. 아, 육트째야, 진짜로. 나 신화 도전하려고 냉장고도 팔았어, 얘들아. 아, 제발요. 제발요. 가끔 저 진짜 육트째예요. 왜 나만 안 줘요? 갑니다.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갑니다. 제발.
칠트가 진짜 딱 평균이다. 이제 진짜다.
신화 reroll 없이 뽑아줬으니 reroll값 받아가. 아, 서, 아 선물 준다고? 아, 또 주는데 거절은 못하지. 야, 사탕아, 원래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뽑는 거였어? Reroll? 남는 거 나오는 게 아니고? 아, 그래? 야, 남는 거 나오는 거래, 원래. 아, 왜? 해줘. 신화 나왔잖아. 내가 신화 뜨는 뜨면 너의 오른팔로 어, 널 지켜준다. 그냥 눌러보자. 제발.
제발! <laughs> 존나 짜증나 진짜. 아, 개씨. 아, 뭐냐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왜 두 개야? 아까 안 깠, 안 깠었구나. 뭐야? 실패해라. 그렇지. 오히려 실패가 나. 족같아 저거 성공하면은. 야, 피브이피 전설인데? 어떡하지? 야, 나 이거 못 돌려! 씨발! 야, 받, 받는 피브이피 십 퍼센트 감소랑 피브이피 모뎀 십이 퍼센트인데? 야, 족됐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이게 신화가 없으면 이게 존나 세거든요? 일단은 지금 제가 전설이 세 장이 있으니까요. 한 십육 일 정도 지나서 광고비 들어오면은 전설 하나 뽑을 생각합시다.